여기는 네, 드림 캠핑카, 드림 캠핑카인데 어, 이브이 프라임이라고 해서 지금 스타리아 베이스 전기 화물차 에스티원이 지금 나왔습니다. 이제 그리고 차량 별도의 이제 구조 변경 포함해서 천육백구십만 원, 네, 부가세, 개소세 별도로 되어 있습니다. 어, 지금 높이랑, 어, 보시면은 이런 형식으로 지금 이제 침상이 뒤에 이제 두 명이 잘 수 있도록 변환이 되고, 싱크볼, 그리고 요거는 이제 조금씩 조금씩 이제 바뀔 수도 있겠죠. 그래서 조수석, 운전석 옆에 싱크볼이 있고 가변 샤워실이 이렇게, 어, 지금 운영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하 주차장에 이제 들어갈 수 있는 게 장점이고, 지하 주차장에 들어갈 수 있는 장점이 있으면서도, 어, 키 크신 분들은 좀 실내가 낮을 수 있는 그런 단점이 있을 수도 있겠죠. 그리고 요게 아까 말씀드렸던 가변 샤워실이 이렇게 되어 있는 형태로 보여집니다. 어, 마감은 지금 디씨 에어컨 들어가 있고, 블라인드 모기장, 전손수기, 그리고 백 리터 청수, 그리고 오수는 육십이네요. 그리고 포타포티가 들어가고 이 채널 블랙박스, 그리고 구십 리터 양문형 냉장고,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운전석도 보시면 전기차라서 굉장히 깔끔하죠. 어, 에스티원 저 실내는 진짜 실제 처음 보는데, 얘도 센터 콘솔은 없어진 상태에서 앞쪽에 이렇게 디스플레이 창이 되어 있고, 가운데, 어, 이런 디, 가운데 컨트롤 판넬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전기차다 보니까 뭐 크게 이제 할 게 없고, 지금 기어 노브 스위치도 지금 이렇게 버튼 형태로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리고 후면 쪽에도 지금 이런 식으로 지금 다 디스플레이가 되는 그런 형태의 모니터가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앞에는 좀 앞으로 당겨서 뒤쪽을 좀 넓게 사용할 수 있고, 냉장고는 어, 입구 쪽에 있는 게 굉장히 좋죠. 입구 쪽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 실질적으로 안으로 들어가 보면 요거네요. 요거 지금 이게 이제 온수기고, 지금 요쪽에 이제 에어컨, 에어컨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싱크볼은 굉장히 넓은 형태로 되어 있고, 전자레인지. 지금 제가, 어, 여기 보시면은, 어, 이렇게 지금 이제 서 있는데, 제가 이제 칠십육인데 조금 살짝 모자란 감이 있네요. 이렇게 고개를 숙여서 다녀야 되는. 근데 고, 조금 작으신 분들은 굉장히 수월한, 이제 바닥 작업도 되어 있어 가지고 이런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테이블, 이게 아무래도 오르락 내리락 하기에 굉장히 편하게 돼 있어 가지고 이런 식으로, 네, 굉장히 편하게 오르락 내리락 할 수 있는, 그래서 캠핑할 때 사용하기 굉장히 편하죠. 그리고 B클래스 기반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이제 B클래스 형식이죠. 뒷문이 이제 오픈되는 형태로 되어 있어 가지고 굉장히 view가 좋겠죠. 그래서 여기 지금, 지금 가림막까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렇게 가림막 형태로도 사용할 수 있어서 모기장도 이렇게 깔려 있습니다. 그리고 팁에 뒤에 달려 있고, 이렇게 수납함은 양쪽으로 이렇게 내면에, 어, 장착되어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요게 변환 샤워실인데 요거 동작은 해볼 수는 없을 것 같고, 지금 이브이 프라임 이렇게 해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천육백구십만 원에 이렇게 개조가 되어 있습니다. 피브이 파이브입니다. 피브이 파이브. 아, 이걸로, 이거 너무 이쁜데?
전기차인데 실제 뒤에도 어, 공간이 굉장히 많고요. 안쪽으로도 슬라이딩 도어 양쪽으로 다 놔져 있네요. 슬라이딩 도어가. 얘는 어차피 확장이 평탄화가 금방 될 것 같고, 어, 앞쪽으로도 전기차 베이스라서 그런지 실제적으로 보시면 어, 굉장히 심플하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안에 볼 수가 없어서. 아우, 피브이 파이브 이거 너무 잘 나온 것 같아요. 요 사이즈로 차박하면은 진짜 기가 막힐 것 같은데, 요 상태로만 나와도 진짜 저희 밑에다가 어, 테슬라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굉장히 귀엽고, 아, 근데 단점이 지금 여기 충전구가 앞에 있네요. 이거 지하 주차장에는, 아, 저희 충전하기에는 집에서 집밥은 빡셀 것 같긴 한데, 실제로 슬라이딩 도어가 양쪽으로 되니까 엄청 편할 것 같고, 얘는 지금 약간 화물 베이스로 나오는데 이렇게만 해도 앞하고 뒤에하고 분리가 되니까 이 인승이어도 침상만 만들어 놓고 에어컨하고 히터만 쭉 써더라도 굉장히 편할 것 같아요. 안에다가 간단한 것들만 놓고 파워 뱅크에다가 어, 간단한 것들만 하고, 얘는 또 도어가 양쪽으로 이제 열리는 스타일이 되니까 완전 B클래스, B클래스 모델 형식으로 될 것 같습니다. 어, 에어컨하고 히터만 빵빵하게 틀고 배터리 사이즈만 조금 크게 나오더라도 아주 좋을 것 같은데요. 어, 지금 실제적으로 그 백밀러도 다 지금 카메라로 다 달려 있고, 운전석도 팔걸이까지 다 돼 있어 가지고 굉장히 편해. 근데 대신에 요거는 뒤로 제쳐지기는 좀 힘들겠네요. 화물 베이스는. 실제 저기 앞에 있던 승용 베이스는 조금 편해 보이는데 요거는 약간 좀 빡세 보이는 그런 느낌이 없지 않아 있네요. 전기차 베이스. 요게 앞으로는 이제 나중에는 요런 게 대세가 되겠죠. 가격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여기 지금 피브이 파이브 뒷면 후면이 이제 오픈된 게 여기 있네요. 이렇게 화물 베이스, 화물 베이스인데 뒷면이 이렇게 열려요. 지금 보시죠? 옆쪽으로 양쪽으로 이렇게 확장돼서 열리는 거라, 어우, 요거 밑에 이제 테이블, 어우, 평탄화 요거까지 다 생각을 해놨네요. 화물 베이스지만. 그래서 이렇게 놓고 여기다가 매트만 깔아도 기가 막힐 것 같은데, 뒤쪽은 화물 베이스는 뭐 에어컨이나 이런 거는 좀 빡세겠죠. 대신에 브이투엘은 되는 것 같습니다. 전반적으로 투출구 같은 게 좀 있으면은 어, 실제 저기 상바, 상부에 있는 것 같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 어. 한번 보면 실제적으로 아, 라이트 등이네요. 뭐 어떻게든 되겠죠. 어.
전기차 기반으로 이렇게 위에다가 얹어 가지고 캐빈만 해서 요거를 실제적으로 이런 식으로 해서 캠핑카를 금방 만들 수 있겠죠. 앞으로는 이런 것들이 많을 것 같은데 실제적으로 요게 한 삼백 킬로미터 정도 되니까 어, 좀 주행거리만 좀 늘게 되면 이런 식으로 위에다가 이제 캐빈을 얹어서 어, 만들 수 있는 간단한 자기만의 스타일로, 이거 안에 시트가 지금 승압으로 돼 있지만 요거 드러내고 어, 캠핑카로 modify 할 수 있으면 굉장히 좋죠. 이렇게 돼 있습니다. 지금 삼백 킬로미터 복합연비는 삼백 킬로미터 정도 되고 휠베이스가 삼천오백에 어, 승객석 실내고 이게 지금 천구백 정도 되네요. 이 정도가 지금 천구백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굉장히 이쁘죠? 아, 색깔도 캐빈도 색깔도 마음대로 이렇게 modify가 될 수 있는 그런 시절이 왔습니다. 네. 이제 요 캐빈을 이렇게 붙이면 이런 형식으로 되겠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와, 이거 이쁘죠? 진짜 키로수만 좀 되면 전기차도 앞으로 굉장히 좋을 것 같은데, 저희가 테슬라로 차박을 하지만 히터하고 에어컨 틀면서 이 스트레스가 굉장히 없거든요. 요즘에는 또 충전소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화장실들도 잘 돼 있고, 이런 형식으로 해서 만들 수 있으면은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보이세요? <laughs> 와, 요런 뼈대로 위에다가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지금 캠핑카 스타일이 양문 도어로 해서 만들 수 있다면, 아, 이건 자율주행 버스네요. 자율주행 버스. 자율주행 버스고, 그래서 운전석이 없이 이렇게 자율주행으로 다닐 수 있는 형태의 버스로 되는데, 요게 실제적으로 요런 귀염귀염한 스타일도 굉장히 마음에 드네요. 여기다가 운전석 오히려 만들어 놓고 요 사이즈로 만들면 지붕 요렇게 올려 가지고 엄청 예쁠 것 같네요. 아, 창문 기가 막히네요. 아주 그냥 <laughs> 귀염귀염 하면서. 실제적으로 자율주행차가 좀 많이 나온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지금 보시면 얘는 좀 전고가 낮은 스타일, 이렇게 해가지고 카메라가 이제 상단에 다 상하부에 있겠죠. 이런 형식으로 해가지고 자율주행 차들도 나와 있습니다. 이제 머지않은 미래에 이런 식으로 해서 택시들도 다 바뀌겠죠. 자율주행으로 해서. 저희 지금 이렇게 티비를 보니까 도로 라인을 따라서 이제 주행을 하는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귀염귀염하네. 어, 버스 형태도 아니고 택시 형태가 이제 나중에 이런 식으로 만들어져서 나오겠죠. 이렇게 길 따라가는 형태.
구독, 좋아요, 꾹!